자, 그 삼 단 논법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 이거는 뭐 책에다가 그냥 조금만 적을게요. 뭐 노트에다 할 것까지는 아니고요. 자, 봐봐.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. 영문이는 사람이다. 자, 영문이는 사람이다. 사람은 죽는다.
어,
크, 되게 철학적인 말이죠. 그래서 영문이는 뭐 한다? 영문이는 돼진다. 아, 이게 네?
잘 사용하면 사용법 이거 잘 사용하면은 완전 이상해지던데.
어, 어. 아, 그래요? 어, 그러니까 잘 써야 돼. 이거 잘못 쓰면 막 이상하게 가요. 그래서 이 삼 단 논법이라는 게 이런 거야. 아, 영문이는 사람이고 이건 참이잖아. 사람은 죽는 거, 이것도 참이잖아. 그래서 아, 영문이는 죽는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다라고 해서 얘를 삼 단 논법이라 그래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어려운 거 아니야? 자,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볼게요. 필수 삼 번. 자, 보자. 자, 세 조건 피큐알에 대해서 자, 얘가 모두 참이래요. 아, 그렇구나. 이때 다음 보기 중 항상 참인 명제 고르래요. 자, 그럼 너네가 이렇게 쓸게요. 자, 여기 봐봐. 책에다가, 책에다가 뭐라고 쓰냐면요. 자, 일단 얘 봐봐. P면 not Q. 그 다음에 not R이면, not R이면 P, 아, Q. 이게 참이잖아. 맞지? 근데 우리 좀 전에 배웠다? 원래 명제가 참이면 항상 똑같이 참거짓 따라가는 게 뭐예요? 그렇지. 대우잖아. 대우. 대우를 구하는 거야. 대우 구해볼게. 잘 봐. 그럼 얘 여기다 바꾼 다음에 부정치하니까 Q이면 not P도 참입니다. 이해되죠? 자, 그 다음 얘도 대우. not Q이면 얘도 대우 R. 그럼 얘도 참이야. 맞죠? 잘 봐. 끝이 아니야. 이제 방금 배운 삼 단 논법 쓸 건데 잘 봐라. 얘들아, P면 not Q인데 혹시 not Q로 시작하는 거 있니? 이 중에? 어? 여기 있네. 그럼 얘가 이렇게 가시겠다. 그래서 아, not Q, 아, P이면 따라가서 R이다. 이것도 참. 이해되니? 음. 자, 그 다음 또, 또 있나? 여기 또 있네, 여기. not R이면 Q고 Q이면 not P니까, 아, 결과적으로 우리 알 수 있는 거 not R이면 not P다. 됐나요? 그래서 이 네 가지를 너네가 구하셔야 돼. 자, 보자. P면 not R 있니? 없네. 자, Q이면 not P 있니? 어, 여기 있네. 예, 맞고요. 자, not Q이면 R이다. not Q이면 R이다. 두 번째 거 있네. not R이면 not P다. 어, 여기 또 있네. 어, 이거 안 썼네, 보기를. 그래서 니들이가 답이다. 자, 그럼 밑에 거 연습.